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십삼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서 바울은 온 예루살렘 백성들 앞에 자신의 출생 및 성장의 배경과 자신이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일에 대해 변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론을 통해서 그는 과거에 자신이 정통 유대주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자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바울 자신의 신앙 간증이며 더 나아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방 선교의 사명자로 자신이 세워졌음을 이야기하자 흥분하여 바울을 죽이라고 외쳤으며, 이런 소동의 원인을 알기 위해 천부장도 바울을 묶고 채찍질하며 신문하는 채비를 갖추었습니다. 바로 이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밝혔고, 이로 인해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는 로마 군병들에게 계속적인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십이 장에 나온 바울의 변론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행한 그의 연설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나 내용은 서로 같지만 문체면에서 미묘한 차이를 보여주며 청중들에 맞도록 제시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의 전반부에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바울의 변론과 그 변론으로 인해 야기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간의 논쟁이 등장합니다. 후반부에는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의 음모와 그러한 음모를 알아챈 천부장이 로마 병사들로 하여금 바울을 보호하게 하여 벨릭스 총독에게로 그를 데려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와 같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와 섭리의 손길이 언제나 바울을 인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간접적으로는 천부장으로 하여금 경노한 유대인들에게서 바울을 지키게 하셨고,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의 음모를 바울의 생지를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직접적으로는 바울이 심리적으로 가장 불안한 시기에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직접 그에게 나타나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삼 장을 통해 오늘날도 여전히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담대하라 위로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확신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는 가이사랴의 헤롯궁에 머물고 있는 바울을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무리들이 송사하는 장면과 이에 대한 바울의 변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변명은 단순히 송사하는 무리들의 올무를 일순간 모면하기 위한 임기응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유대인들의 거짓 송사를 깨뜨리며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는 어느 정도의 자유를 벨릭스 총독에로부터 부여받았을 뿐 아니라 총독 내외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서 복음을 접하게 된 벨릭스 총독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즉, 장차 자신이 당하게 될 일을 두려워하면서도 당장의 눈앞에 놓인 이익을 위해서 바울을 놓아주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는 어리석은 인간의 본질적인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음모와 거짓 송사가 횡행하고 자신의 정권 유지에만 급급해 있는 권력자의 욕심이 소용돌이치는 가운데서도 바울이 자신의 신앙을 더욱 꿋꿋이 지키고 복음을 담대히 전한 모습은 오늘날 성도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